한국 드라마와 영화의 전설적인 배우 임현식. 그는 언제나 진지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그의 인생은 연기뿐만 아니라 수많은 웃음과 감동으로 가득 찼습니다. 오늘 그가 걸어온 길과 재미있는 일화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1. 배우로서의 첫걸음, 그리고 의도치 않은 실수. 임현식은 1950년대 후반 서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원래 연기와는 거리가 멀었던 평범한 청년이었지만 대학 시절 우연히 연극 동아리에 가입하게 되면서 연기에 대한 흥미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대학 졸업 후 그는 연극 무대에 서며 연기의 길을 결심합니다. 하지만 그가 처음 경험한 것은 실수와 어색함이었죠. 임현식은 첫 번째 연극 무대에서 긴장을 너무 해서 대사를 잊어버리고 갑자기 대본을 보고 읽으려다 실수하고 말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연기는 관객들의 박수를 받았고 이를 계기로 연기자로서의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그때 정말 어색했어요. 대사 하나도 제대로 못 외우고 계속 긴장만 했죠. 그런데 이상하게 그 실수가 더 자연스럽게 보였다고 해야 할까요? 그때부터 제가 연기에 빠져들기 시작했어요. 이 실수 덕분에 임현식은 연극에서 인정받기 시작했고 이는 그를 드라마와 영화로 이끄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영화와 드라마에서의 성공, 그리고 그 웃음. 임현식은 1980년대와 1990년대 드라마와 영화에서 연기력을 인정받으며 한순간에 국민 배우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겪은 재미있는 일화 중 하나는 드라마 촬영 중 예상치 못한 웃음을 자아낸 상황이었습니다. 그는 한 드라마에서 중요한 심각한 장면을 연기 중이었는데 그 장면의 분위기를 맞추기 위해 모두가 긴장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그가 잘못된 대사를 읊어버리며 현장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웃음을 참지 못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임현식은 이를 자주 그런 상황에서 웃음을 참을 수 없다며 자조적으로 이야기하곤 했습니다. 연기하면서 긴장하다 보면 가끔 대사를 틀리기도 하죠. 그런 실수로 웃음이 터지면 정말 당황스러워요. 하지만 그렇게 웃음을 참지 못한 순간들이 지금은 오히려 그 시절의 기억으로 남아요. 이 일화는 임현식의 인간적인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재미있는 순간이었죠. 긴장을 풀고 나면 더 자연스러운 연기가 나오는 법이기 때문입니다. 3. 안경 남자라는 별명과 그 의미. 임현식은 드라마에서 자주 안경을 쓰는 캐릭터로 출연한 적이 많습니다.
그 덕분에 팬들 사이에서 안경 남자라는 별명이 생겼죠. 이 별명은 그가 다양한 작품에서 안경을 끼고 진지한 역할을 맡았기 때문에 붙은 것입니다. 사실 그는 안경을 쓴 배우라는 이미지가 형성된 것이 조금 어색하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안경을 끼고 연기를 하니까 뭔가 더 신뢰감이 가는 역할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 이미지가 자주 쓰였던 것 같아요. 물론 그때는 조금 불편하기도 했지만 어느새 그 이미지도 제 일부가 되어버렸죠. 임현식은 그 후에도 안경을 쓰고 등장하는 캐릭터를 연기하면서 자신만의 고유한 스타일을 만들어갔고 그 결과 안경 남자라는 이미지는 그를 상징하는 아이콘처럼 되었죠. 4. 가족 같은 연기와 촬영장 비하인드. 임현식은 촬영장에서도 후배들과의 끈끈한 관계로 유명합니다. 특히 그가 참여했던 드라마 현장에서의 비하인드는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에 남는 이야기입니다. 한 번은 촬영 중 다른 배우와 감정씬을 촬영하던 중 대사가 틀어지는 바람에 모든 배우들이 함께 웃음바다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임현식은 그 상황에서 이럴 때는 웃는 게 최고라고 말하며 현장의 분위기를 풀어주었습니다. 촬영 중에 일이 잘못될 때 그 상황에서 웃어넘기면 그때 그 순간이 더 특별해지죠. 그런 순간들이 오히려 배우들 간의 유대감을 더 돈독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의 이런 태도는 현장에서 후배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임현식은 언제나 가족 같은 분위기를 중요하게 여겼고 그 덕분에 많은 후배들이 그를 배우이자 선배로서의 롤모델로 존경하고 있습니다. 5. 팬들과의 소통, 그리고 팬미팅에서의 웃음과 눈물. 임현식은 팬들과의 만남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배우로 팬미팅을 자주 열곤 합니다. 그가 팬미팅에서 겪은 재미있는 에피소드도 있습니다. 한 번은 팬이 직접 준비한 선물을 임현식에게 전달하려 했지만 그 선물이 너무 커서 그의 얼굴을 덮을 정도로 큰 상자가 되어서 현장에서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팬들이 준비한 선물을 보면 그 정성이 너무 감동적이에요. 그런 작은 실수들이 오히려 더 기억에 남아요. 그리고 그 덕분에 우리는 더욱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 임현식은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여기며 그들과의 만남에서 항상 진심을 다해 감사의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팬들의 응원 덕분에 더 힘을 내서 연기할 수 있다고 말하며 그 사랑을 받는 자신이 정말 행복하다고 전했습니다. 결말. 임현식, 그의 인생은 연기뿐만 아니라 웃음과 감동으로 가득한 여정이었습니다. 그는 항상 진지한 모습 뒤에 따뜻한 마음과 유머를 숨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유머와 따뜻함은 우리에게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임현식, 그가 걸어온 길은 언제나 우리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앞으로도 그가 만들어갈 이야기를 기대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